네, 제곱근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책 보시면은 책 맨 뒤에 이런 제곱근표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제곱근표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루트를 배우고 있죠. 자, 루트는 무리수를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즉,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나타내는 기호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루트 이, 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입니다. 자, 루트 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거든요. 자, 이런 값들에 대한 그 근사값이 책 뒤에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그 근사값이 책 뒤에 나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다 모든 수가 다 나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자, 일에서 구 점 구구까지는 영 점 영일의 간격으로, 자, 십에서 구십구 점 구까지는 영 점 일의 간격으로 이 표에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얘들아 우리 이 제곱근표 읽어보자. 자, 만약에 루트에 이 점 공이를 물었어요. 그러면 이 점 공, 이 점 공. 자, 소수 둘째 자릿수 이입니다. 그럼 만나는 격자점 보이시죠? 여기 일 점 사이일이 된다라는 거죠. 우리 한 번만 다시 물어볼까요? 루트에 자, 이 점 일삼 물었어요. 그러면 이 점 일 찾았니? 어, 소수 둘째 자릿수 삼 찾았어요. 격자 지점에서 만나는 자, 요수 보이시죠? 이 값의 근사값이 일 점 사오구다 이 소리인 거죠. 여러분 제곱근표 읽는 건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이 제곱근표가 일에서 구 점 구구, 자, 십에서 구십구 점 구까지의 수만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자, 나중에 우리가 이 루트 계산하는 법을 조금 더 이제 사칙 연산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자, 배우고 나서는 뭐를 찾을 수 있냐면 이 제곱근표에 없는 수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왜? 이것만 알면, 이것만 알면은 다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 요거는 제곱근표에 나와 있죠. 근데 루트에 자, 이백이 제곱근표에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왔죠. 이 사이에는 수가 아니죠. 근데 나중에 다 찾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영 점 이공이, 자, 영 점 이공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포함되어 있나요? 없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값들도 자, 뭐만 알면, 요런 값들만 알면은요, 어, 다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제곱근표 읽는 방법만 같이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